대구에 돌잔치 때문에 왔어요. <laughs> 조카 돌잔치 때문에 왔어요.
까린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 구독!
아, 나 근데 사실 좀 내가 갑자기 방송을 계속 키고 하는 것도 그러고 나한테 요즘에 감동적인 쪽지랑 이런 거 막 디엠 보내시는 분 너무 많아가지고 너무 고마워. 울, 나 쪽지 읽으면서 울었다. 나 너무 감성적이지. <laughs> 울었다. 애들이 왜 이렇게, 왜 이렇게 착해, 다들. 나를 너무 막 걱정하고 있잖아. 막 나를 너무 막, 막 뭐라 그랬지? 어, 내가 여린 건가? 어, 여자분들도 있잖아. 막, 어? 막 언니를, 뭐, 어, 뭐라 하는지 알아? 언니를 재미없어 하는 사람들은, 뭐, 뭐라 하더라? 그, 뭐지? 인터넷 방송만의 뭐, 어, 그런 재미를 위해서 그런 거라고. 유튜브, 유튜브 분들은 다 재밌어 한다고 막 그러더라. 어, 그러더라? 귀엽지, 애들. 그래서 내가 좀, 어, 넋놓고 있다가 정신을 차리, 차렸어. 그런 것들을 보고. 내가 좀 열심히 하고 하려고. 여러분, 박준규는 살아있더라. 캐무새 없나요? 박준규 살아있더라. <laughs> 어, K는 살아있다, 여러분. 어디냐, 어딘지는 말할 수 없지만 K는 살아있다. 그것만 말씀해 드릴게요. 어. <laughs> 어떻게, 어떻게 알겠냐. 살아있습니다, 여러분. 그거는 말해줄 수 있어요. 예. 박준규는 살아있다. 캐피셜 좀 날려주세요, 여러분. 근데 K도 감동이더라. 어, 나는 진짜 K한테 좀, 뭐, 뭐라 해야지, 여러분? 감동 받았어. K한테. 진짜. 감, 감동받았어, 진짜. 처음으로. 아주 감동받았어. 왜, 왜냐고? 왠지는 나중에 알려줄게요. 응? 왜, 왜냐고? 마음이, 어, 그거 하더라고.